야, 다리 찢기!
성공, 성공.
다리 찢기! 대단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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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을 잡아야죠.
접어서
중심을 잡아야죠. 중심을, 와, 대단한 기술.
어, 물고 날라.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저보다는 아니지만.
안녕하십니까, 자연학습티비의 비서실장 리차드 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연학습티비의 회장 찐입니다.
아, 찐회장이 정말 오랜만에 같이 하네요.
네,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자연학습티비를 찍는데요.
예, 아, 그래도 오늘 특별히 시간을 내서 이렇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어, 새들한테 그네를 만들어서 그네를 좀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나무에.
네, 저도 이거 처음에 봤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요?
그네를 만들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아, 그네를 또, 아, 어, 왔습니다.
아이디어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오, 새가 왔어요?
아, 와, 다리를 찢고 있어요.
네, 다리를 찢고 있어요. 와, 이런 새는 저 진짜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무래도 태권도 학원을 다니는 것 같습니다.
이 새는 검은 띠이지 않을까.
네. 아, 검은 띠다.
네.
태권도 유단자다.
네, 너무 잘해요. 진짜.
아, 진짜 제가 봐도 잘해요.
네.
네.
중심도 잡잖아요.
중심도 잘 잡고.
야,
야, 찐회장이 무슨 띠예요?
저는요, 띠가 없어요.
아, 띠가 없습니까?
저는 뱀띠예요.
아, 뱀띠.
네.
뱀띠다.
네.
아, 저는 태권도 유단자입니다. 네.
멍치고 있네요.
아, 진짜요?
네, 박새가 왔어요.
뭔가 내려와서 내려와.
나무에 탔어요. 오!
어, 올라탔습니다.
봅니다. 올라탔어요.
자, 먹을 거를 물으냐? 아몬드를 물고 날아갔어요.
네, 그네를 탔죠.
일단은 먹이가, 예.
저가, 저가 처음 탄 것보다 새가 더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 톡톡 쳐봐요, 지금.
네.
예, 플라스틱인 걸 확인했죠. 어, 다른 새가 왔습니다.
네, 그쵸. 다른 새가 왔어요?
예. 어, 두 마리예요, 이제.
두 마리죠?
네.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저보다는 아니지만.
<laughs> 툭툭 쳐보죠. 아, 자, 우리가 그네를 좀 만들어준 걸 잘한 걸까요?
아, 네, 당연히 잘한 거죠.
아, 왜 그럴까요?
저 이유를 설명해 줄게요.
네.
첫, 첫 번째, 먹이를 먹을 수도 있다.
네. 네.
그네를 즐겁게 탈 수도 있다.
네.
세 번째는 박새의 다이어트가 된다.
네. 아, 그네를 타면서 운동을 하니까 다이어트가 된다.
네. 네.
아, 역시.
박새는 약간 조그마니까 약간 한 몸무게가 한, 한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정도?
아, 몸무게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갈까요, 박새가?
그럴 것 같아요.
아, 역시 대단합니다.
그래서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박, 박새가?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저 몸무게는 평타예요.
아, 평타입니까?
네.
평타가 뭔데요?
이 정도면 뭐 not bad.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음, 새는 똑똑해요.
아, 똑똑하죠.
네.
네. 새가 똑똑해요? 회장님이 똑똑해요?
그거는 저가 똑똑하죠.
하하하, 그런가요? 어, 툭 쳤어요.
톡톡 쳐보죠. 우리 부리가 깨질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저 새 부리에서 생각나는 건데 새 부리가요, 깨지면은 그냥 사람 약간 이빨 빼지는 거랑 똑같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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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이 없는 거랑 마찬가지죠. 부리가 깨지면.
아,
새 부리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요. 아무래도.
말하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그렇죠. 네. 오늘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자연학습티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연학습
티비!
감사합니다.